자, 부엉이들, 우리 우주가 얼마나 넓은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태양계에 속하죠. 태양 같은 항성들은 우리 은하에만 몇 천억 개가 있고요. 또 우리 은하 같은 은하는 우주에만 몇 천억 개가 있습니다. 태양 같은 항성, 지구 같은 행성은 이 우주에서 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거예요. 자, 그래서 천체 물리학자 칼 세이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넓은 우주에서 오직 지구에만 생명체가 있다면 그것은 엄청난 공간의 낭비일 것이다. 과학자들은 지구가 아닌 다른 어딘가에서도 반드시 생명체가 있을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우리 태양계에서뿐만이 아니라 외계에서도 생명체를 찾아내려는 시도를 하고 있죠. 아니, 그런데 외계에서 생명체를 찾는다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니죠. 보이저 1호가 태양계 밖으로 나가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자그마치 36년이고요. 그리고 이 보이저호가 가장 가까운 항성 프록시마까지 가려면 걸리는 시간이 1만 6,700년이나 돼요. 우리 인류가 웜홀을 개발하거나 빛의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엉이호 같은 거를 개발하지 못하는 이상 우리 인류는 현재 시점에서는 절대로 외계 탐험은 꿈도 못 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손가락만 빨고 있을 과학자들이 아니죠. 과학자들은 우리 인류가 직접 외계로 나가보지 못하더라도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지구형 행성을 찾아 나서고 있습니다. 바로 케플러 프로젝트를 통해서 말이죠. 케플러 프로젝트는 우주에서 지구랑 비슷한 행성을 찾기 위한 나사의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따라서 나사는 2009년 3월 케플러 우주망원경을 발사했고요. 이 케플러 우주망원경은 반사경의 직경만 140cm에 이미지는 9460만 화소. 더 놀라운 건 케플러 우주망원경의 탐사 가능 범위는 대략 3000광년. 자, 그런데 이렇게 케플러 우주망원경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해도 우주 아주 먼 곳에 있는 항성 그리고 행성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 항성과 행성들은 거리가 너무 멀고 또 어둡기 때문에 말처럼 그렇게 찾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케플러 탐사팀은 지구형 행성을 찾기 위한 상당히 기발한 방식을 이용했어요. 자, 항성 주변에 행성이 있다면 행성이 항성 주위를 따라서 공전하잖아요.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지구에서 외계를 바라보고 있을 때 행성이 항성을 가리는 순간 항성의 밝기가 감소하겠죠. 자, 바로 이 순간을 캐치해서 항성이 있고 그 항성을 공전하고 있는 행성이 있다는 걸 찾아내는 거예요. 자, 이것을 바로 통과 관측법이라고 합니다. 이 통과 관측법을 이용하면 한 번에 수십만 개의 별을 넓게 스캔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렇게 케플러 우주 망원경은 통과 관측법으로 450만 개 이상의 별들을 서치했고 그 중에서 2600여 개 외계 행성을 찾아냈습니다.
케플러 망원경은 그 다음으로 너무 뜨겁지도 너무 차갑지도 않은 그런 행성들만 솎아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양하고 너무 가까운 수성은 불타는 지옥 행성이죠. 그리고 태양하고 너무 멀리 떨어진 명왕성은 평균 온도가 영하 248도예요. 아무리 우리가 롱패딩에 귀도리, 목도리 이런 거 다 하고 나가도 그냥 바로 얼어 죽는 거죠. 이런 데서 생명체가 도대체 어떻게 살아요? 자, 그래도 너무 뜨겁지도 너무 춥지도 않은 요 딱 좋은 라인이 있겠죠? 이 살기 딱 좋은 요 라인을 바로 골디락스 존이라고 합니다. 케플러 망원경이 이 골디락스 존에 걸쳐있는 행성들만 걸러냈더니 최종적으로 생명체가 살 가능성이 아주 높은 지구형 행성은 총 28개 후보군으로 좁혀졌습니다. 그리고 2011년 12월 5일 케플러 과학팀은 가장 이상적인 지구형 행성을 시그너스 성단에서 찾아냈다고 발표했죠.
중대 발표입니다. 우리가 통과 관측법으로 케플러 22 항성의 밝기가 100만 분의 84 정도 흐려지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우리 팀은 뭔가가 이 항성을 돌고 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면밀하게 찾아본 결과 골디락스 존에서 케플러 22b를 발견했습니다.
이 놀라운 발표 직후 과학자들은 검토에 나섰습니다. 전 세계 지상에 있는 여러 망원경들 그리고 스피처 우주 망원경으로 후속 관측했죠. 자, 그랬더니 케플러 우주 망원경이 지구형 행성을 제대로 찾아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케플러 22 항성에 케플러 22b 행성이 있었죠. 자, 이 행성과 항성은 요하네스 케플러의 이름을 기리면서 행성은 케플러 22b로, 그리고 밝게 빛나는 항성은 케플러 22로 이름 붙여졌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항성 케플러 22부터 알아볼 텐데요. 먼저 모항성 케플러는 태양하고 비슷한 점이 정말 많아요. 항성 케플러는 태양 질량의 97%, 반지름은 태양의 98%, 그리고 밝기는 태양의 80% 정도예요. 온도는 케플러 22가 5518켈빈, 그리고 태양이 5778켈빈. 태양의 나이가 46억 살이라면 케플러 22는 40억 살이에요. 이 정도면 거의 쌍둥이 태양이라고 해도 믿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케플러 22도 우리 태양과 같은 G형 주계열성으로 분류돼요. 자, 과학자들이 먼저 생명체가 존재할 것 같은 항성계를 찾을 때 G형 주계열성부터 찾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별의 에너지가 너무 막대하면 아주 크게 활활 타겠죠. 그런데 너무 활활 타버리는 바람에 그만큼 수명이 짧고요. 수명이 짧은 만큼 별의 진화 속도도 너무 빨라요. 형태가 마구마구 변한다는 거죠. 태양이 적색거성이 됐다가 적색거성이 막 백색왜성이 됐다가 이런 과정이 너무 빠르다는 거죠. 자, 그리고 주변 행성에 너무 막대한 에너지를 공급하면 주변 행성은 완전히 불타는 지옥이 되겠죠. 반대로 별의 질량과 에너지가 너무 부족해버리면 태양같이 스스로 핵융합을 하는 주계열성으로 진화조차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태양을 한번 볼까요? 우리 태양은 G형 주계열성인데요. 너무 빨리 타서 수명이 짧지도 않고 에너지가 너무 적지도 않습니다. 딱 좋은 에너지의 양과 딱 좋은 수명을 갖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태양 같은 적당한 온도에 적당한 수명은 생명체 탄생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항성의 수명이 길다는 말은 생명체가 탄생하고 진화하는데 충분한 시간을 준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시간 동안 행성에다가 딱 좋은 만큼의 에너지를 공급도 해. 너무 좋죠? 우리 지구랑 태양이 그래요. 자, 그래서 케플러 탐사팀은 G형 항성들을 주로 관측해 왔습니다.
야, 너무 지구랑 태양이랑 이런 비슷한 것만 찾는 거 아니야? 너무 인간의 시각으로 우주를 탐사하는 거 아니냐고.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모든 탐사 과정은 전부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케플러 22b 항성을 보죠. 케플러 22b는 슈퍼지구입니다. 자, 슈퍼지구라는 건 우리 지구랑 특성이 똑같지만 그 질량이 아주 커서 지구 질량의 2배에서 10배 정도에 이르는 천체입니다. 케플러 22b의 지름은 지구의 2.4배, 해왕성이 지구보다 3.8배 크고 하니까 케플러 22b의 크기는 대략 지구하고 해왕성 사이즈의 딱 중간 정도 되겠죠. 자, 그리고 케플러 22b는 항성으로부터 1억 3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구하고 태양 간의 거리보다 15% 정도 가까운 수준이죠. 자, 그리고 케플러 22b의 공전 주기는 290일 정도입니다. 우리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365일이 걸리니까 케플러의 공전 주기가 20% 정도 짧은 거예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케플러 22b에는 지구처럼 표면에 물이 있습니다. 자, 물이야말로 생명의 원천이겠죠. 이제 여러분들 모두 다 이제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다시피 어떤 행성 또는 위성에서 물이 발견됐다?
그러면 바로 과학자들 발작 버튼 눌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케플러 22b의 평균 온도는 섭씨 22도라는 거예요. 그렇게 춥지도 않고 그리고 또 덥지도 않은 이 정도면 진짜 딱 좋은 날씨죠. 과학자들이 열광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지구처럼 물도 있어. 온도도 딱 좋아. 문제는 거리긴 하지만. 자, 그런데 이 행성에 걱정거리가 하나 있어요. 케플러 22b의 바다는 연구대로라면은 엄청나게 깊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바다가 깊어도 너무 깊어버리면 물의 형태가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야 이거? 사탕이야? 먹을 건가? 자, 이것은 아이스5입니다. 같은 물이긴 한데 모양이 바뀐 거예요. 500파스칼의 압력에 영하 20도의 온도가 되면은 이렇게 바뀐다고 해요. 이 결정상은 목성의 위성 가니메데의 내부 바닥 수십에서 수백 킬로미터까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이스5가 있는 액체 바다인 거죠. 물론 케플러 22b의 바다는 아이스5일 거다 라는 거는 아직까지는 추정이고 확실하지는 않다고 하네요. 또 한 가지 걱정거리는 이겁니다. 지구의 바다는 소금기가 살짝 있고 또 영양가도 있어서 생명체가 살기에 좋은 환경이죠. 자, 하지만 케플러 22b는 물이 많아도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영양가도 적고 또 그만큼 생명체가 살아갈 확률이 줄어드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물이 깊어도 너무 깊어버리면 이 물의 압력이 화산활동, 지질활동을 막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행성 내부 아주 깊은 곳에서 여러 물질들이 밖으로 분출되지 않는다는 거니까 이것 또한 생명체 발현 가능성을 낮출 수도 있는 거겠어요. 우리 인류는 케플러 22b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아주 많습니다. 자, 모르는 것만큼 큰 리스크는 없죠. 먼저 가장 큰 건 이 행성이 어떤 물질로 구성돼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표면에 암석이 있는지 없는지, 지구형 행성이 확실한지, 가스 행성인지 아닌지. 만약에 가스 행성이면 일단 우리 인류가 거기로 이사가는 건 꿈도 못 꾸겠죠. 자, 그래도 일단 지금까지는 바다가 있는 암석 행성이라는 추측이 가장 유력합니다. 자, 그래서 이 행성에 새로운 생명체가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확실한 건 없죠. 또 우리는 이 행성에 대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행성에 대기가 있다면 온실 효과는 어느 정도인지도 몰라요. 온실 효과가 금성만큼이면 그냥 그 즉시 지옥 행성 확정이고요. 뭐 어쨌든 우리 인류는 아직 모르는 게 많아요. 자, 이렇게 우리가 아직 모르는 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케플러 22b를 발견했다 라는 사실 자체가 정말 많은 것들을 바꿨습니다.
이 덕분에 우주 사업 전체에 활기가 살아났거든요. 케플러 프로젝트의 총책임자 나사의 윌리엄 보루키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외계 행성이 어디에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데이비 코흐 박사와 함께 이 케플러 미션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이런 케플러 22b 같은 행성을 발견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자, 이렇게 케플러 망원경은 다음 세대 우주 탐사에 관한 아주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 슈퍼지구 케플러 22b에 대해서는 윌라 오디오북에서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3장 우주의 우리뿐인가를 읽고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습니다. 윌라 오디오북에서 들을 수 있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에는 재밌는 얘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우주의 탄생, 생명의 탄생, 태양계를 여행하고 여러 행성들을 알아보고 빅뱅이나 블랙홀 얘기도 나와요. 자, 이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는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윌라 오디오북에서 무료로 들을 수 있는데요. 구글 플레이 혹은 애플 스토어에서 윌라 오디오북을 검색하고 다운받은 다음에 회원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쿠폰 등록에 리뷰엉이를 치시면은 한 달 동안 윌라 오디오북이 무료에다가 남은 3개월 동안 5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혜택 우리 부엉이들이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또 윌라 오디오북을 제가 직접 한번 써보니까 장점이 정말 많더라고요. 원래 책이라는 게 특정한 장소에만 앉아서 책을 펴서 봐야 되잖아요. 그리고 요즘 아무리 디지털 북이 많이 나왔다고는 해도 이 책이 디지털 형태로 모바일로 들어온 것 뿐이지 뭐 크게 다른 건 없다고 느껴졌어요. 그런데 윌라 오디오북은 성우님들께서 직접 책을 들려주고 또 분위기에 맞는 음악까지 같이 나와주니까 그냥 이어폰 끼고 듣기만 하면 돼서 너무 편해요. 특정한 장소에 있을 필요도 없고 앉아있을 필요도 없고 책을 보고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설거지할 때, 또 청소할 때, 그리고 특히 저는 운동할 때 너무 좋았어요. 보통은 운동할 때 음악을 듣거나 할 텐데 제가 운동을 하면서 책을 같이 읽으니까 공부하면서 운동도 같이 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야, 내가 정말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그리고 운전할 때도 길거리의 시간을 내가 낭비하고 있구나, 쏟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평소에 들었었는데 이제는 윌라 오디오북을 통해서 책을 들으니까 운전하는 시간도 아깝게 느껴지지 않고 알차게 느껴지더라고요. 기존의 디지털 북에도 봇들이 책을 읽어주는 기능이 있긴 있죠. 그런데 이 기능이 사실 한 10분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고 집중이 안 돼서 더 이상 못 듣고 꺼버리고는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봇이 들려주는 기계음이다 보니까 너무 부자연스럽고 딱딱해서 생기는 현상인 것 같아요.
반면에 윌라 오디오북은 국내 최고의 성우진들이 책을 직접 읽어주니까 제 귀가 전혀 지치지가 않더라고요. 자, 어쨌든 윌라 오디오북 제가 직접 한번 써보니까 좋은 점이 정말 많은데 이 경험들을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쿠폰 꼭 등록하시고 윌라 오디오북 1개월 무료에 3개월 동안 50% 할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추가적으로 윌라 오디오북에서 단독으로 제공하는 칼세이건의 코스모스 정말 개꿀잼이니깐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영화 유튜버 리뷰엉이었고요. 다음 영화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